안녕하세요, 정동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숲지기 나르세나 리롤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 레벨 덱 구성입니다. 육 레벨에는 케이틀린을 올려서 훈련과 저격수를 받아주시면 됩니다. 칠 레벨에는 오른을 올려주시고요. 팔 레벨에는 아지르를 올려서 사 숲지기를 받아주시면 됩니다. 숲지기 상징이 있다면 최대한 육 숲지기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때 먼저 빠져야 될 기물은 케이틀린이 빠져주시면 됩니다. 구 레벨에 value까지 추가할 수 있는 상황이 온다면 세트를 올려주시고요. 잭스 대신에 우디르까지 올라가게 되면은 최종 조합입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 나르의 아이템은 피바라기 거결 정손, 정손 자리에는 거결을 하나 더 주셔도 되고요. 스테락을 주셔도 됩니다. 아트록스한테는 태불망 구원 같은 방템을 주시면 되고요. 세나한테는 에이디 딜템을 주시면 됩니다. 구인수 라위 대신에는 주검이나 거학, 인피 같은 딜템이 있습니다. 먹그림자 아이템이 나오게 되죠. 폭격의 문신이나 독의 문신, 분노의 문신은 세나한테 주시는 게 좋고요. 보호 활력 같은 탱킹 아이템은 아트, 힘의 문신은 나르나 아트한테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핵심 운영법과 빌드업을 알려드릴게요. 이 스테이지에 나르랑 세나가 잘 나올 때 백 개로 가주시면 됩니다. 삼 다시 이 라운드에는 육 레벨을 찍어주시고 나르랑 세나 정도 이성작을 목표로 reroll을 돌려줍니다. 이때 한 이십 원에서 삼십 원까지 돌려주셔도 됩니다. 그 이후에는 돈을 모아서 육 레벨에서 오십 원을 유지한 채로 나르와 세나, 아트록스까지 삼성작을 하시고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그 이후에는 천천히 돈을 모으면서 레벨업해서 앞에서 말씀드렸던 시너지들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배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나르는 가장 사이드에 두시고요. 그 옆에 아트록스, 나르 밑에 세나를 두어서 같은 챔피언을 타겟팅해서 빠르게 치고 올라가는 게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증강입니다. 공격 속도와 이동 속도를 올려주는 작지만 치명적인, 그리고 나르한테 거결 두 개를 줄 수 있다면 위대한 결의, 체력이 높기 때문에 강타자, 보석 연꽃, 도둑무리, 건강도 건강, 이상주의, 경량급, 그리고 숲지기 상징까지 추천드립니다. 자세한 건 플레이 영상 보면서 알려드릴게요. 자, 차원문은 프리즘 전주곡에서 시작합니다. 쓰레쉬랑 아펠리오스, 그리고 비에프 대검이 나왔습니다. 추가적으로 장갑까지 나왔습니다. 어, 일석이조가 나왔네요. 개사기 증강체입니다. 저거 먹고 리롤덱 하면은 무조건 순박합니다. 자, 일석이조로 바로 골라줄게요. 자, 나르랑 세나가 잘 나왔으니까 나르세나로 그냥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나르부터 사줄게요. 자, 이런 식으로 한 마리 샀는데 한 마리를 더 줍니다.
어둠 속에서 우린 다시
일단은 숲지기 올리면서 갈게요. 이자가 안 되니까 그냥 레벨업 눌러놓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래야지 일석이조를 조금 더 잘 활용할 수가 있어요. 사 레벨이 되면은 이 코스트 나올 확률이 더 올라가죠. 이 다시 이 조에서는 트리스타나가 골드를 주네요. 아, 렉사이도 그냥 사줍니다.
상대는 이야기꾼에다가 나르 이성을 빌드업으로 쓰고 있네요. 근데 일석이조로 리롤덱을 하실 때에는 겹쳐도 상관없습니다. 우리가 훨씬 먼저 뽑을 수 있어요. 이러면 렉사이가 벌써 여섯 마리고요. 이번 판은 먹그림자, 숲지기, 나르세나 리롤덱으로 갈게요. 기존에 알고 있던 나르덱은 이제 킨드레드를 딜러로 썼었는데 이번 판은 세나를 딜러로 쓸 것 같습니다. 에이피템이 많을 때는 킨드를 쓰는 게 좋고 이런 식으로 먹그림자 기물이 잡히면은 세나 쪽으로 가는 게 좋습니다. 풀딜 때려주는 거 좋아요. 일단은 곡궁을 먹어오는 게 좋아요. 요네 가져오고요. 일단은 나르랑 세나 둘 다 에이디 딜러이기 때문에 바위는 필수예요. 아니면은 저녁 갑주를 만들어줘야 되고요. 어, 이거는 세나를 먼저 사줍니다. 자, 그리고 아트록스도 사주고요. 이제는 먹그림자. 어, 아이템이 분노의 문신. 이러면 세나한테 잘 어울립니다. 라위를 바로 만들어도 되기는 하는데 일단은 상대가 약하다면은 템을 조금 아껴줄게요. 상대가 약하죠? 이러면은 아이템 한번 아껴줍니다. 우선적으로 나르랑 세나 삼성작 봐주시고요. 아트록스까지 같이 봐주면 좋아요. 렉사이랑 잭스도 잘 나온다면 같이 찍어주시면 되고요. 아트록스도 바로 이성작이 됩니다. 그냥 한 번 살 때마다 이제 한 마리를 더 주게 되니까 너무 사기죠. 아, 이것도 아이템 안 써도 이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아껴놓는 이유가 삼 다시 일 라운드 creep에서 어떤 아이템이 뜰지 모르기 때문에 깔끔하게 조합하기 위해서 아껴주는 겁니다. 그리고 세나가 조금 답답해 보일 수 있는데 딜을 굉장히 잘 해줍니다. 오, 나르를 사주면서 나르가 네 마리가 됐습니다. 자, 이러면은 육 레벨에 케이틀린이 들어가게 되면은 시너지가 완벽해집니다. 정찰을 해서 겹치는 데가 있는지 봐주고요. 템은 조금 꼬였습니다. 이러면 reroll을 돌리는 것보다는 그냥 쓰레쉬 사서 이자 한 턴 받을게요. 템 처리를 이제 지팡이를 쓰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홍검을 하나 써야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라위에다가 아트록스한테 구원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해불망을 쓰는 게 더 좋지만 갑옷은 나르한테 거결이 들어가기 위해서 아껴줍니다. 그리고 이제 숲지기 챔피언들은 체력이 많아서 구원의 효율이 좋아요. 가지 뻗기는 너무 도박적이고요. 돌려줍니다. 아이템 꾸러미도 돌려주고 최고의 친구로 갈 것 같네요. 최고의 친구도 돌리면서 판도라로 아이템 깔끔하게 만들어줄게요. reroll은 돌리지는 않고 그냥 요네 샀다가 팔아줄게요. 최대한 오십 원부터 빨리 모아주겠습니다. 어차피 다 이길 것 같아요. 비에프랑 칼만 챙겨주고요. 상대도 육 레벨에 연승 중인데 여기는 좀 세 보이긴 하네요. 우리가 템이 좀 놀고 있어서 질 것 같네요. 이거는.
연승이 깨지는 거는 많이 아쉽고요. 세나 나온 거 좋아요. 이러면 세나가 다섯 마리가 됐고요. 자, 아이템은 한 번 더 돌려주겠습니다. 그냥 천천히 가시면 됩니다. 어차피 삼성작 되면은 이따가 다 이길 수 있어요. 이겨주는 거 좋아요. 어, 뒤집개가 있네요. 뒤집개는 이제 숲지기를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벨트랑 합치면 되죠. 숲지기 상징을 먹었을 때에는 케이틀린 자리에다가 그냥 킨드레드 쓰면서 다 숲지기 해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자, 이거는 나르를 사주고요. 나르도 이성작이 됩니다. 킨드레드만 챙겨줍니다. 이따가 벨트 나오면 숲지기를 만들 수가 있고요. 세나가 딜러 라인들 때려주면서 이겨줍니다. 지원 아이템 선택지를 제공하네요. 당장 배치에 깔끔한 게 솔라리가 가장 깔끔하네요. 란두인도 좋기는 한데 솔라리로 갈게요. 아, 이거는 킨드레드 그냥 사주겠습니다. 솔라리는 렉사이한테 주고요. 숲지기 상징은 아트록스한테 줍니다. 일 레벨에 오십 원이나 모아놨네요. 이겨주는 거 좋아요. 잭스도 그냥 살게요. 다 붙여주겠습니다. 케이틀린 나왔고요. 일단은 오십 원까지는 돈 써주겠습니다. 이번 판 케이틀린을 안 쓸 것 같네요. 케이틀린 팔아주고요. 일단 reroll부터 돌려줄게요. 렉사이를 사야 되는데 킨드레드 그냥 포기해줍니다. 한 마리. 렉사이 삼성작이 됐고요. 오십 원까지만 써줄게요. 세나 여섯 마리가 됐고요. 나르 일곱 마리고요. 아이템은 피바라기는 만들어주고요. 정손에다가 태불망까지 바로 사용할게요. 이대로 연승 이어나가겠습니다. 자, 이러면은 세나가 세 마리 남았고요. 나르가 두 마리 남았습니다. 첫 라운드에 나르를 사버리면은 바로 삼성작이 되겠네요. 어, 숲지기 문장이 나왔어요. 이러면은 육 숲지기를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숲지기 문장으로 갈게요. reroll 돌려주고요. 나르가 삼성작이 되네요. 킨드레드를 먼저 사고 싶긴 한데 자리가 없어서 그냥 나르 붙여줍니다. 자, 이러면은 다음 상점에 세나가 먼저 나오면은 세나도 바로 삼성이 되고요. 숲지기 상징은 X한테 줍니다. 이제 나르가 삼성작이 되면서 체급이 달라졌습니다. 세나가 이제 반각을 해주고 나르가 같이 때려주고요. 아트록스는 치간 묻혀주면서 깨알로 구원으로 힐까지 해줍니다. 자, 이러면은 벌써 순방은 확정 지었죠. 숲지기 상징이 두 개나 있어서 육숲지기가 쉬워가지고 일 등까지도 쉽게 할 것 같습니다. 자, reroll 돌려줄게요. 아트록스 붙여줍니다.
킨드레드도 붙여주고요. 얘네 세 마리 다 삼성작 한 다음에 칠 레벨, 팔 레벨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상대는 바드덱이죠. 아직 바드가 한 마리밖에 없네요. 저런 거 탐켄치 뚫으려면은 반각이 무조건 필요합니다. 이겨주는 거 좋아요. 초밥에서 아이템은 오른이 일단 가장 좋아요. 오공이 있기 때문에 오른이 남을 것 같죠? 자, 오른 가져옵니다. 아, reroll 돌려주고요. 킨드레드를 잭스 하나 팔아주면서 쓰겠습니다.
오늘 운명의 사냥감이
어, 잭스가 갑자기 잘 나오네요. 이거 그냥 레벨업을 하고 잭스 챙겨주겠습니다. 자, 육숲지기가 됐고요. 자, 이러면은 증가하는 체력이 무려 팔백입니다. 여섯 명이 다 팔백씩 오르니까 거의 한 오천이 오르게 되죠. 상대가 거학이 없으면은 우리 탱커들 못 녹입니다. 생존하면 돈을 주는 훈련봇이 나왔네요. 한 마리 붙이고 갈게요. 자, 이러면은 세나가 삼성작이 됐는데 잭스를 팔아야겠네요.
비치는 그림자가
곡궁은 나르한테 넣어주고요. 이따가 거결 만들어주겠습니다. 자, 여기는 군단의 방패에 있는 바드덱. 꽤 세 보이긴 하네요. 우리 나르가 템이 하나가 없기는 한데 와, 이거를 바드한테 지네요. 역시 바드가 말이 안 되긴 합니다. 자, reroll 돌려서 아트록스랑 킨드레드까지 찾아볼게요. 어, 둘 다 떴고요. 이러면 아트록스부터 사면서 킨드레드까지 사서 일석이조 활용해주고요. 거결을 만들어주고요. 이제 추가적인 아이템은 킨드레드 딜템 만들어주겠습니다. 상대는 요네가 삼성작이 돼있고요. 웬만해서는 안 질 것 같아요. 지금 타이밍에 우리가 너무 잘 컸습니다. 아, 쉽게 이겨주고요. 딜량은 나르가 일 등이네요. 쓰레쉬 샀다가 팔아주고요. 이런 식으로 그냥 이자만 보더라도 라운드당 삼 원씩 주는 꼴이네요. 크림 라운드까지 적용이 되니까 금강이 진짜 너무 사기입니다. 상대는 볼베트타 리롤덱이고요. 트타가 삼성작이 안 됐죠. 볼리베어 삼성은 세나랑 나르가 때려주면서 잡아줍니다.
자, 정리해주고요. 자, 이거는 이제 레벨업 하면서 아펠리오스 올려가지고 저격수 받아줍니다. 상대는 오공 이성작이 돼 있고요. 리산드라도 이성작이 돼 있네요. 팔 레벨인데 오 코스트를 꽤 잘 뽑아놨어요. 상대 오공이 꽤나 잘 버티죠. 사일러스도 그렇고요. 세나는 오공한테 잡힐 것 같습니다. 근데 나르가 나머지 정리해주고요. 본체는 나르입니다. 조합에서 아이템은 킨드레드 아이템, 적응형 투구가 있네요. 적투가 가장 좋겠네요. 이러면은 그냥 인피 킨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복원보다는 안 좋지만 먹을 게 이거밖에 없네요. 케이틀린은 사줄게요. 아트록스가 삼성이라서 훈련이 꽤 괜찮습니다.
지루할 틈이 없군요.
킨드 인피 주고요. 자, 바드 탐켄치 만났는데 삼성작이 아직 안 돼 있죠. 아까는 나르의 템이 없어서 졌었는데 이제는 다르긴 합니다. 저격수도 들어갔고요. 세나가 마무리 해줍니다. 일단 조이를 먼저 사고 돈을 번 다음에 케이틀린 사서 이성작 해줍니다. 자, 오른쪽 라인부터 빠르게 뚫어주고요. 이렇게 같은 챔피언을 타겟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여기는 value deck이긴 한데 쉽게 이겨주고요. 자, 이제 구 레벨에서 필요한 챔피언이 자야, 사일러스, 모르가나 정도 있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구 레벨 찍어주고요. 조금 돌려줍니다. 오 코스트 붙는 대로 넣어줄게요. 템이 없죠. 이렐리아는 포기하고요.
정령이여, 길을 밝혀라.
자, 여기까지만 해줍니다. 일단은 우디로 올려주고요. 아이템은 어학으로 갈게요. 킨드레드한테 줍니다. 상대 사일러스를 킨드랑 세나가 때려주고 있고요. 갈리오 도발에 갈리오부터 때려줍니다. 이거 우리가 삼성작이 너무 잘 돼가지고 오코이성 떡칠 해놔도 이기는 것 같아요. 자, 자야가 한 마리 남았네요. 구 레벨에 우리가 한 마리 견제하고 있어서 안 나올 것 같아요. 여기도 사일러스가 한 마리 남았는데 우리가 딱 보내줄 것 같습니다.
아, 상대 이제 갔으니까 모르가나 견제 풀어주고요. 자, 우디르가 이성작이 됐네요. 자, 이러면은 잭스를 내려주면서 그 자리에 딱 세트 올려주고요. 우디르한테 숲지기 주면 될 것 같고요. 세트는 최대한 중앙에다가 둡니다. 마지막 싸우는 거 한번 볼게요. 상대는 요네 알룬 삼성에 세트 우디르 이성작이 돼 있고요.
머리 숙이라고 했지?
상대 요네가 밑으로 내려왔는데 다시 올라갔고요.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굳이 지금까지 나르세나 리롤덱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